아주 상쾌한 아침입니다. 아, 야트막한 야산에 올라섰더니 에, 작은 읍내가 한눈에 보입니다. 이곳은 이제 전라북도 고창군 일원인데요. 어, 햇살이 아주 머리 위에 가까이 다가온 느낌입니다. 아, 며칠 있으면 하지죠. 어, 벌써 어, 지구의 반바퀴가 돌아간 듯한, 돌아선 듯한 예, 그런 느낌이 들고요. 예, 어느 틈에 초록이 이렇게 짙푸러져서 어, 진녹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밭이 뭔가 불긋, 울긋불긋 어, 색감이 있어서 봤더니 어, 이곳은 이제 관리를 잘 안 하긴 합니다만은 어, 어, 해당화 밭입니다. 해당화를 이렇게 식재를 해서 이미 꽃들이 다 져버려서 정말 아쉽습니다. 이미 씨앗들이 다 맺혔는데요. 어, 이곳에 내년에는 좀 일찍 올라서서 예, 붉게 여울지는 해당화의 물결을 예, 구독자 여러분께 꼭 한번 감상하실 수 있는 기회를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약간 올라서면서 봤는데요. 어, 아주 새까맣게 먹음직스러운 열매가 있습니다. 아, 보이시죠? 뽕나무의 오디가 예쁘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예쁘게 익어가진 않은 것 같고 새까맣게 익어가죠. 아, 새까맣습니다. 이름하여 상심자라고 하죠. 뽕나무 상태라서 상심자라고 하는데, 이 친구들은 이제 뭐 제가 뭐 부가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너무 잘 아시죠. 이거 뭐 신이 인간에게 내려준 가장 훌륭한 약초다, 가장 훌륭한 약나무다, 이렇게 알려져 있지 않겠습니까? 아, 오디가 너무 탐스러워서 아까 하나 따먹었더니 바로 뱉었습니다. <laughs> 제가 마침 따먹은 그 오디 중에 하나가 이 친구 금방 있었는데 도망갔네요. 에, 뭡니까, 저 노린재가 여기 있네요. 이 친구 노린재가 그 뭐 뭘 배설을 해놨는지 노린내가 푹 나가지고 금방 버렸는데요. 하여튼 여담이었습니다. 하여튼 맛 좋은 상심자를 한 두어 개만 따먹고 산에 올라서서 또 좋은 인연초가 있는지 탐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숲의 그림자가 매우 어둡습니다. 아, 소나무가 밀생지역이고 약 한 오십여 년 이상 된 음, 고목들이, 노송들이 이렇게 어울려 있다 보니까 어, 숲의 아래로 투과되는 빛의 양이 굉장히 모자랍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 뭐 약간 천룩수 정도가 될까 말까 할 것 같은데요. 굉장히 어두운 상태에서 어, 제가 또 약간 노안이 좀 심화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난이 잘 보이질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한 가지의 인연초가 있는 것 같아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친구입니다.
어, 딱히 이 년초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이쪽이 생강근들이 많이 발화되는 지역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지난해 촉은 보면 이제 이 친구가 생강근 촉인데 그리 키가 길지 않고 배불뚝이에 상당히 후육질의 검은 엽성을 자랑합니다. 올해는 이제 지난해 그러니까 한쪽이 더 자랐습니다만은 이 상태죠. 어, 이쪽에 있는 대부분의 난들이 어, 숲에 에, 투과되는 빛의 양이 부족하고 또 뭡니까 이 부엽이 깊어서 포화습도량이 높다 보니까 상당히 웃자란 경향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키에 이 정도 후육질로 어, 이렇게 노수엽성이 자태를 가지고 있는 이런 엽, 잎을 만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어, 그리고 지금 자태가 생각보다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어, 약간 우글쭈글한 에, 그런 느낌의 잎면을 가지고 있는 어, 상당히 재미있는 개체입니다. 어, 이런 친구들은 뭐 정말 보기가 쉽지 않은 개체인데요. 어, 향후 어, 저와 같이 분해서 배양을 했을 때의 모습이 어느 정도는 예상이 되는 예, 그런 친구가 되겠습니다. 어, 기타 뭐 이 뭡니까 남쪽 지방의 특성상 아, 마삭줄, 마삭줄도 어, 바닥에 이렇게 깔려서 어, 보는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어, 삭막한 지면보다는 좀 푸르름이 있어 좋죠. 어, 계속해서 탐란 이어가 보겠습니다. 물골이 많이 쓸려 내려간 듯한 지역에서 탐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세세하게 작은 생강근 무더기들이 제법 많이 올라오는 모습인데요. 그래도 이쪽 지역에서 이렇게 생강근 자체가 어, 형성이 되어서 발화하고 있다는 것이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주 작은 개체들이 어, 고물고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다 하기에 뭐 어, 특징이 있는 그런 난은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어, 이쪽 지역의 특성상 부엽이 너무 깊어서 생강근 발화가 상당히 어려운 지역이라고 제가 알고 있었는데요. 이쪽은 제법 땅이 어, 단단합니다. 이 부엽토가 많지 않고 물골 지역이다 보니까 의외로 지금 생강근들이 부엽 속에 많이 묻혀 있는 모습인데요. 어, 여기저기에 에, 작은 생강근들이 에, 눈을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산채꾼들을 환장하게 하는 그림이 하나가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다섯 잎사구. <laughs> 멀리서 봤을 때는 영락 없습니다. <laughs> 좀 사투리를 썼습니다. 아, 사실은 뭐 산행하시는 분들 많이 느끼는 허당입니다만은 어, 이런 부분 많이 보이시죠? 다섯 잎사구가 삼지처럼 보여서 멀리서 싹 와 봤더니 밑에 줄기가 있는, 아, <laughs> 저도 깜짝 속았습니다. 저 밑에서 보니까 영락없이 이게 세, 세 갈래로 벌어진 음, 산삼의 잎사귀처럼 그래 보여서 제가 잠깐 긴장을 했는데요. 에이 아니겠지 하면서 와봤더니 진짜 아닙니다. 오가피입니다. 어, 산행을 하는 즐거움도 즐거움이지만 또 이렇게 잠시 설레어보는, 어, 설레임도 어, 뭡니까? 뇌피셜이라 그러나요? 어, 이 두뇌를 활성화시켜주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에, 정말 가만히 여기서 이제 서서 들어보니까 들리시죠? 저 작은 새의 울음소리가 어, 귓구멍을 마구 후벼 파면서 어, 힐링이라는 차원을 넘어서서 요즘 흔한 말로 귀르가즘을 느끼게 해주는 에, 그런 기분이 듭니다. 너무 맑고 청랑하고 상쾌하고 더 다른 말이 생각이 안 나는데요. 공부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벌써 계절이 어느덧 유월 중순을 지나쳐가고 있습니다. 하제가 며칠 남지 않았죠. 어, 그래서 이제 여름이 코앞인데요. 어, 지난해에 작게 눈이 틔웠던 그런 생강근들이 에, 좋은 계절을 맞아서 마구 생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다 할 뭐 특별한 예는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쪽 지역의 특성상 잎 자체가 상당히 에, 좀 발전적이다, 어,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어, 생강근들이 이렇게 고물고물 형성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도 어, 상당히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어, 보니까 뭐, 어, 아직 습도는 부족합니다만은 뭐 버섯도 나오고 이, <laughs> 이 친구는 지금 그물버섯일까요? 어, 그물버섯 종류네요. 아, 그리고 기타 지금, 음, 이 숲속에서 어, 그리고 이곳저곳에 예, 지금 상당히 숨어있는 개체들이 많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예, 생강근의 출하는 보이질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이렇게라도 산에 올라서 여러 친구들을 볼 수 있다는 점이 참 즐거운 것 같고요. 어, 하여튼 저 친구들은 계속해서 저희 귀를, 예, 간지럽혀 가면서 저로 하여금 자꾸 귀루가즘의 정점에 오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어, 재미있습니다. 어, 드문드문, 어, 지난해 미처, 어, 생장하지 못했던 그런 개체들이, 예, 자라나는 모습도 반갑고요. 또 한 가지 한 가지 이렇게 밝은 색감으로 자라나 주어서 저의 눈을 현혹하는 즐거움도 어, 못지 않습니다. 어, 계속해서 탐란해 보겠습니다. 지금, 음, 제가 마주하고 있는 난이 이 지역에 있는 난들과는 약간 차별화된 다소 독특한 난 같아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 당신은 비키시오. 어, 일단은 제가 좀 거꾸로, 어, 자세이기 때문에 좀 편하게 앉아서, 지금 사실은 조금만 움직이지 않으면 모기가 엄청 덤비거든요. 벌써 모기가 극성을 떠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에, 일단은, 어, 잎 자체가 환엽성으로 동그스름하게 이렇게 마무리가 잎변이 잘 됐습니다. 그리고, 에, 광택이 별로 없죠. 둥그스름하니, 어, 정말 좋습니다. 오호, 이 지역에 이런 난 개체가 있으리라고는 저는 상상을 못했었거든요. 그런데 의외로 생각보다는 지금 두 촉인데요. 어, 이 친구가 이제 생강근 촉이고, 이 친구가 아, 올해 새로 올라온 신화 같은데, 예, 다소 육질이 그다지 후육은 아닙니다만은 어, 정말 좋습니다. 어, 둥그스름한 한엽성으로 요즘 흔히 말하는 단엽 성질의 잎을 가진, 예, 그런 난이 되겠습니다. 잎장도 세 장, 전진촉은 이제 네 장, 네 장이, 아, 이 세 장이네요. 세 장으로 봐야죠. 아, 잎장수도 많지 않고, 어, 자세히 좀, 어, 그렇죠. 잘 보이시죠? 아, 근래 보기 드문, 그리고 이 지역에서는 상당히 보기 어려운 그런 난초 같습니다. 그리고 촬영을 한 김에, 에, 제가 지금 약간 좀 어지러우시죠? 빨리 움직이면은, 예, 왜냐면은 예, 오토 포커싱 기능이 조금, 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급하게 움직이면 안 됩니다. 예, 살살 움직여야 됩니다. 어, 지금 이곳에 이제 생강근들이 이렇게 한쪽씩 마구 막 발화를 하고 있는데요. 어, 재밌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어, 이 친구는 제가 지금 너무 자태가 뭐라 그럴까요? 좀 범상치 않다고 할까요? 어, 잘 서 있는 입엽성 자세여서 제가, 어, 촬영을 지금 한번 하고 있습니다만은, 예, 검은 잎성에, 예, 발전은 많이 되었습니다. 예, 딱히 뭐 특징은 하, 그다지 보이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렇다고 뭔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도 않고 말이죠. 어, 아리송송. 어, 그리고 그 뒤에, 야, 이 친구도 지금, 어, 일견에 상당히 그 꽃을 기대해 볼 만한, 예, 그런 군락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만은, 그렇다고 제가 꽃을 보지도 않고 나서 무슨 뭐 이게 뭔 꽃이냐 뭐냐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냐, <laughs> 그렇게 찍을 게 없냐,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 여튼 이렇게 한쪽씩 한쪽씩 생강근들이 자, 자라는 이 지역이 너무 좋습니다. 아, 또 계속해서 어떤 인연처를 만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지역에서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여유를 가지고, 어, 계속해서 교류과정을 느껴가면서 새들과 함께 놀아야 될 것 같습니다. 썩은 나무 그루터기에서 힘겹게 삶을 유지하고 있는 난 한 촉을 만났습니다. 예, 상당히 이제 일견에도 육질이 상당히 두꺼워 보이죠. 검은 잎에 두껍고, 어, 끝 마무리도 비교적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상당히 느낌이 좋은 난이어서 촬영, 이제 뭡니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에, 이 친구가 조금 뭐라고 할까요? 눌려서 힘들게 나오는 바람에, 예, 이렇게 되었을 수도 있고, 원 성질이 이렇게 좋은 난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한 두 촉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묵은 촉에 어떤 그, 어, 잎이 말라 죽은 그런 흔적들은 없고요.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에, 그런 난인 것 같긴 합니다만은 어, 상당히 좋습니다. 이 친구는 뭐 딱히 어떻게 결론을 내리기는 매우 어려운 상태이긴 한데 제가 잠시 후에 어, 조금 더 면밀히 검토를 해서 판단을 하기로 하고요. 에, 산에서 또 하루를 놀다 보니까 어, 이미 하산할 시간이 다 되어 갑니다. 아, 그리고 이제 뭐, 어, 배꼽 시계가 또 역시 알람을 계속 울리고 <laughs> 있기 때문에 야산에서 같이 산행한 절친 아우와 함께 사, 에, 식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그런저런 어, 산을 올라서 산에서 사는 작은 새들과 아, 정겨운 대화를 하면서 어, 교감을 하면서 힐링을 하면서 아, 기류가, 기류가점을 느껴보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고요. 어, 무엇보다도 어, 산에서 작은 새들의 노랫소리를 듣다 보니까 예, 구독자 여러분들께 꼭 어, 한 구절만 좀 들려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잠시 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산에서 사는 작은 새는 산이 좋아 산에서 사노라네. 산에는 꽃이네 꽃이 지네 가을봄 여름 없이 꽃이 지네. 예, 소월림 시 중에서 마지막 구절이죠. 산유화의 일부입니다. 예, 산에서 사는 작은 새는 정말 산이 좋아서 사는 것 같고요. 예, 산을 오르는 녹제도 정말 산이 좋아서 이렇게 산에서 놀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하루 잘 놀았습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께 좀 더 멋진 영상을 송출해 드리지는 못합니다만은 예, 그래도 이렇게 각박한 삶 속에서 이렇게 맑은 공기와 더불어 산에서 사는 작은 새들의 노래소리를 함께 했다는 그런 즐거움도 어, 괜찮았죠. 어, 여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에, 이 호남 지역에서는 처음으로 만나본 가슴 떨림을 맛보고 있습니다. 에, 아까 제가 오가피를 보고 깜짝 놀랐다고 했는데 분위기가 지금 이 야트막한 야산에 지금 수평이 이 정도 됩니다. 언덕이 살짝 지면서 바람이 아주 잘 불어오는 곳이죠. 이곳에 지금 어, 뭔가 보이시죠? 뭐 있습니다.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어, 이것은 어, 논픽션입니다. <laughs> 정말 야, 호남 지방에도 이런 귀물이 자라고 있다는 것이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아, 사구고요. 어, 딸을 벌써 달았습니다. 유월인데 벌써 딸을 달고 있고, 아, 정말 귀티가 납니다. 자태가 멋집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촬영을 하기 전에 잠시 이곳을 또 둘러봤더니 요 위에도 자삼이 이렇게 또 한 친구가 아, 삼 구짜리 자삼이 아, 이렇게 딸을 맺고 있습니다. 야, 지금 제가 상당히 이 부분을 지금 이 두 친구를 발견하고 나서 여러 바퀴를 돌았습니다만은 어, 이 친구들 게 보이질 않고요. 어, 혹시라도 어, 이 촬영을 하고 나서 어, 좀 더 어, 탐색을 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서 마지막으로 내려가는 하산길에 이 친구를 만났습니다. 역시 산은 저를 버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산을 정말 좋아합니다. <laughs> 아, 하여튼 오늘 뭐 이렇다 할 구독자 여러분께 보여드릴 신박한 그 영상이 없다고 제가 걱정을 했더니 산이 저에게 또 이렇게 좋은 선물을 남겨준 것 같습니다. 어, 대박이죠? 멋집니다.